제가 아마 처음 해외여행을 간 것도 홍진희 언니 때문에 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예 대한민국에서 바깥으로 나간 적이 없는데 야, 한번 가자. 그래가지고 처음 간 곳이 괌이었어요. 우리나라에서 4시간 정도 떨어진 그 괌에 갔죠.
아, 좋았겠다.
아, 진짜 너무 신기한 거야. 막 가보니까 막 외국인들도 있고 막 그러니까 난 쫄쫄쫄 쫓아다닌 거지.
어.
너무 이제 신기했던 건 이 언니가 저한테 엄청 과감한 도전을 하게 했어요.
뭐지?
타투가 이제 괌에 있었는데 야, 너와 나와의 어떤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나는 발목에다가 타투하고 너도 하나 해 라고 한 거예요.
여기에 한 거 그때 한 건가 봐
아, 진짜로?
아, 그게 그거구나.
했어요. 쥐인지 뭔지 이렇게 내가 와 되게 의외다 했는데.
그
아, 일주일 만에 지워지고 이런 게 아니고?
아니 진짜.
그래, 그러니까 할 거야. 언니는 나에게 모든 유행을 알려주고 신세계를 알려준 언니니까 할 거야. 딱 제가 선택을 해서 이제 여기다 그렸어요. 여기 아직도 있어요. 라이언킹이라고 이제 그때 아라라비냐 하면서 왜 라이언킹 있잖아요. 어린 라이언킹을 하기로 한 거예요.
아, 쥐인 줄.
라이언
이제 테두리를 그릴 때까지는 괜찮았어요. 너무 아픈 거야. 진짜 막 정말 이렇게 막 살을 깎는 그런 느낌.
<laughs>
아, 너무 아파. 언니, 언니 그만하고 싶어. 근데 제일 결정적인 건 색깔을 넣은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정말 정말 죽겠는 거야. 안 할래. 그만할래. 돈 돌려주세요. 반값만 돌려주세요. 근데
꼬리 지금 다 그려봐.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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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참았던
와, 되게 과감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을 해서 제 인생에 잊을 수 없는 그런 기억을 만들어준 것도 진희 언니였어요. 그러니까 언니는 지금도 있을 거예요. 이쪽에 테두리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라이언킹이었는데
누나가 살찌면 커지고 살 빠지면 작아져 계속.
아, 내가 클 때 봤는데 그땐 좀 살쪘어. <laughs> 나는 쥐 큰 줄을 봤는데.
얘가 한 25년 됐잖아? 얘도 늙었어. 수염 이렇게 라이언킹 쭉 쳐서 가끔 이렇게 있냐? 그럼 애가 <laughs> 그렇게 둘이 살고 있습니다. 진희 언니가 하게 해준 거예요, 이게. 아.
아니, 영원히 가는 거잖아.
인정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혜련 언니가 순수했던 거예요. 그냥 무작정 따라했던 거예요. 우리 같으면 이제 하고는 싶어요. 저도 되게 하고 싶었는데 막상 하려면 용기가 없는 거예요.
어. 오, 맞아요.